선거무효! 선거무효! 안녕하십니까. 세종시에서 온 아들 셋 엄마 바른 인권 여성연합 세종지부장 김연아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, 공짜는 값으로 매길 수 없습니다. 우리가 마시는 공기, 우리가 마시는 물, 우리가 느끼고 있는 이 자유, 값으로 매길 수 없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그런데 요즘 숨도 마스크가 없이는, 공기청정기가 없이는 제대로 쉴 수 없는 세상이 왔습니다. 물도 정수기가 없이는 마실 수가 없는 세상이 왔습니다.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주권, 빈부격차 그 어떤 조건도 필요치 않고 누구나도 행사할 수 있는 자유 대한민국의 이 주권을 마치 공기청정기가 없으면 숨을 쉴 수 없는 공기처럼 만들고 있는 이 정권, 심판받아야지 마땅하지 않습니까? Democracy is never over! 자유민주주의는 끝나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세 아이의 엄마라고 했습니다. 주변 사람들에게, 주변 엄마들에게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아직도 귀가 멀고 눈이 멀어서 헛소리 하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, 당신들이나 헛소리 지껄이지 마세요. 우리가 지금 흘리는 이 땀과 핏방울을 지금 흘리지 않는다면 우리 아이들이 그 피를 흘리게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내가 하면 주인이다 선창하겠습니다. 내가! 내가 주인이다! 내가 주인이다! 여러분, 이 정권은 주권을 묵살시키는 가짜 인권, 미친 인권을 주장하는 미친 정권입니다. 여러분, 속지 마십시오. 우리의 주권을 찾아와야 합니다. Democracy is never over! 감사합니다.